골로새서 삼 장 십이 절 보면 성도가 어떤 존재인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존재고, 성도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거룩해진 존재고, 아, 그 다음에 성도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존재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 왜 이런 말을 하냐 그러면은, 아, 우리 성도가 어떤 존재인지를 알고 그 존재에 맞게끔 생활하라라는 얘기를 하기 위해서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고 또 거룩해진 성도, 그리고 하나님께 사랑받은 성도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지난 시간에 우리 세 가지로 말씀을 드렸는데, 서로 용납하라 라는 것이고, 서로 용서하라, 그리고 사랑하라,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 받은 성도들이 살아가는 방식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렇게 하나님께 택하심을 받고 거룩해지고 사랑받은 성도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계속해서 살펴보려고 해요. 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그랬어요. 그리고 감사하는 자가 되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십오 절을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인답게 살기 위해서는 우리 마음을 지켜야 한다라는 것이, 아, 어떻게 우리의 마음을 지켜야 되는가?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라고 지금 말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주신 평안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있어야만 된다라는 것이. 그러면 그리스도의 평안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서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세상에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라고 말했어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라고 말씀했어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우리에게 평안을 준다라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다 갚아줌으로 말미암아 우리와 하나님 사이가 화목하게 해 주셨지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하나님과 관계가 화목해졌으니까, 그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어졌으니까 그 안에서 평안을 누려야만 된다. 죄인들은, 죄인들의 영혼은 하나님 앞에 설 것을 알고 하나님 앞에서 두려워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하나님이 에덴 동산을 걷는 소리를 듣고 나무 사이에 숨었다 그러잖아요. 그 소리가 두려워서 숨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죄인들은 하나님 앞에서 두려움을 가지고 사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평화가 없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모든 죄를 용서받고 나면 하나님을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게 되고 아버지하고 나갈 수 있게 되고, 그러니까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화목해지니까 우리 영혼이 참된 평안을 얻을 수가 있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세상에 주는 것 같지 않는 그 평안을 우리가 얻고 살아간다. 그 예수 그리스도가 주신 평안이 우리의 마음을 지키게 하라라고 지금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항상 하나님과 화목한 관계가 되었다. 나는 모든 죄를 용서받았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하나님 앞에 나가면 하나님 나를 받아주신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 그리스도의 평안이 우리의 마음을 주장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힘들고 어려운 일을 당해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실 거다. 하나님 나를 구원해 주실 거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살 때 우리가 그리스도의 평안을 누리며 살아갈 수가 있게 된다는 거죠. 그 바울과 실라가 귀신 쫓아내고 복음 전하고 그것 때문에 감옥에 갇혔는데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서 뭐 했어요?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했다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의 마음 가운데는 원망이나 불평이나 두려움이 있는 게 아니고 기쁨과 감사와 평안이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었던 거다. 그 세상에서 인간적으로 생각한다면은 억울한 일 당하고 매맞고 감옥에 갇혔으니 엄마 얼마나 원망스럽고 얼마나 아프고 얼마나 속상하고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그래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리스도의 평안이 그들의 마음에 가득 차니까 그들이 감옥에서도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옥에서도 간수와 그 가족을 구원하는 그 놀라운 역사를 이루잖아요. 바로 그 세상에 주는 두려움에 사로잡히지 아니하고 그리스도의 평안이 그들의 마음을 주장했기 때문에 그런 거다라는 것이. 그래서 우리는 주님이 주신 그 평안을 우리가 받아야 되고 주님이 주신 그 평안을 우리가 누려야만 되는 것이. 주님 주신 평안을 누리는 것은 이 환경만 바라보지 말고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다. 나와 하나님과 화목해졌다. 언제 죽어도 천국 간다. 하나님 내 기도를 들어주신다. 하나님 나를 도와주신다. 지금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 그런 것들을 우리가 믿고 입으로 자꾸만 시인하고 고백하고 그럴 때 우리가 주님이 주신 평안을 누릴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세상적으로 환경적으로 어려운 일을 당하면은 이게 깜빡 잊어버리고 닥친 문제, 갈등에 떨어진 불만 끄려고 막 바둥거릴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 우리의 마음이 두려움에 사로잡히고 원망과 불평에 사로잡히고 믿음과, 믿음은 오간데가 없어지고 불안이 우리의 마음을 정복해버리게 된다라는 것이. 그러니까 우리가 그 막음을 지켜야 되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에게 평안을 주셨고 우리 주님이 주신 그 평안을 우리가 지키려고 한다 그러면은 환경 속에 매몰되지 아니하고 힘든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심을 계속 믿고 고백할 때 우리의 마음의 평안을 지킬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우리를 부르셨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를 화목하게 하셨고 그 다음에 하나님 교회와 성도들이 화목하게 하셨고 세상과 화목하게 하려고 우리를 부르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성도들과 우리는 평화해야 된다. 성도들과 화목해야만 된다라는 것입니다. 신앙생활 하다가 성도들과 잘 지내야 돼, 화목해야 돼, 사랑해야 돼 라는 것은 다 알아요. 그런데 살다가 보면은 같이 부딪히다가 보면은 그냥 상처 줄 수도 있고 상처 받을 수도 있고 미워할 수도 있고 원망할 수도 있고 몰라서 그럴 수도 있고 아무튼 이런 일들이 종종 벌어지거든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한테 상처받는 것은 이해를 하는데 교회 사람들한테 상처받는 것들은 이해를 못할 때가 많아요. 세상 사람들은 몰라서 그런다 치자 어떻게 교회에 있는 사람이 나에게 이렇게 상처를 줘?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교회가 사랑이셔야지 어떻게 나에게 상처를 줘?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교회에서 받은 상처들을 더 오래 간직하고 있는 경우가 종종 많이 있다라는 것이. 그러지 말고 교회에 있는 사람들도 다 똑같은 사람이고 부족하고 실수할 수 있는 사람임을 우리가 이해하고 그런 사람들을 용납하고 그런 사람들을 용서하고 그런 사람들을 사랑할 때 우리가 어떻게 돼요? 평화할 수 있다. 성도들과 화목하게 지낼 수가 있다는 것이. 그래서 성도들과 관계가 안 좋아지면은 믿음도 식어지게 돼요. 그 성도와 관계가 안 맺어지면은 교회 오는 것이 자꾸만 부담스러워지잖아요. 낯선 교회 가면 자꾸만 부담스러워지는 것처럼 그게 마음에 안 든 성도가 있으면은 자꾸만 교회 오는 게 꺼려지거든요. 마음의 문이 닫히거든요. 그러니까는 믿음이 식어지고, 어, 은혜도 식어지게 된다는 것이. 그런 일이 없도록 우리는 성도들과 관계가 좋아야 돼요. 그래서 성도들, 교회 성도들끼리 정말로 서로 사랑하고 좋아하고 친하게 지내면은 그 성도 보고 싶어라도 교회로 오는 거죠. 학생들도 어, 자기들이 좋아하는 친구들이 있고 잘 어울려서 놀 수 있는 친구들이 있고 그러면 교회를 즐겁게 올 수 있는데 어봤자 자기하고 놀 친구가 하나도 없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아, 가기 싫어. 이렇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교회 가서 놀아줄 친구가 없으니까 재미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교회 성도들과 친하게 지내는 것, 바로 그것이 내 믿음을 지키고, 어, 내 마음을 지키고, 어, 그리스도의 평안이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게끔 하는 귀한 방법 가운데 하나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어, 그래서 우리는 이 교회에서 여러 가지 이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요. 나와 전혀 다른 사람들, 출신과 배경과 성품이 전혀 다른 사람들이 모여서 같이 신앙생활 하다가 보니까 원하든 원치 않든 문제가 생길 수 있고 갈등의 요소는 항상 존재하는 것입니다. 어, 다 똑같아질 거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그런데 우리가 서로 다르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고 하나님의 자녀고 천국과 같이 영원히 천국에서도 볼 수 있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생각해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를 한 몸으로 한 교회를 섬기도록 부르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그런 사람들과 화목할 수 있는 성도들이 돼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화목하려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어, 그들을 용납하라. 용납하라. 그리고 그들을 용서하라. 그리고 그들을 사랑하라. 그래서 어, 화목하라 라고 지금 어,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고 했어요. 어, 우리가 자꾸만 원망하고 불평하면은 하나됨이 깨지는 것이. 어떤 모임이 있는데 작은 친구들 모임이라도 자꾸만 그 모임에서 원망하고 불평하는 사람들이 생겨나면 그 모임은 오래 갈 수가 없어요.
아, 이 교회도 성도들이 자꾸만 원망하고 불평하고 투덜거리고 그러면은 그 교회에서 신앙생활하기가 어렵고 그 교회에서 어, 믿음생활하기가 어렵고 그 교회가 부흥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원망하고 불평하고 투덜거리면 하나됨이 깨지고 하나가 될 수 없고 각자 어, 뿔뿔이 흩어지게 되어 있다라는 것이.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우리가 하나가 될 수 있는가? 감사하라. 감사하라. 뭐 다 좋은 것은 아니지만 좋은 것만 찾아서 우리가 감사할 때 그 사람들이 그 모임이 유지될 수 있고 그 교회가 유지될 수 있고 그 모임이 유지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너희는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래서 늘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교회에 대해서 감사해야만 된다. 교회의 주인이 누구냐 그러면은 교회의 주인이 예수님이거든요. 그죠? 교회의 주인이 예수님이에요. 성도들의 주인도 예수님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향해서 주님 그러잖아요. 주여 그러잖아요. 그 우리의 주인도 예수님이고 성도들이 다 모인 곳 교회도 주인이 예수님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교회와 성도들을 향해서 자꾸만 원망하고 불평하고 어, 뒷담화하고 그러면은 결국 누구를 욕하는 거냐 그러면은 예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고 예수님 막 험담하고 있는 것과 다를 바가 없는 거거든요. 그러면 예수님 입장에서 얼마나 기분 나쁠까를 생각한다 그러면은 누군가가 밖에서 내 자녀들을 내 가족들을 막 험담하고 비난하고 우리 가족들 막 불평하고 막 뒷담화하고 있는 것을 내가 들었다. 그럴 때 우리 기분이 어떨까 생각해야 돼요. 아, 근데 우리가 교회와 성도들을 향해서 막 원망하고 불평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이 주, 예수님이 다 듣고 계시는데 듣고 계시는 주님의 마음이 어떨까? 그런 마음이지 않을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주님과 그렇게, 그래, 주님을 그렇게 만들어 놓으면은 주님과 나와의 관계가 좋아질 리가 없잖아요. 내가 주님께 은혜를 받을 수가 없잖아요. 아니, 내 자식 막 원망하고 불평하고 막 뒷담화한 사람한테 내가 막 복을 주고 싶어요? 밥 사주고 싶어요? 막 쉽지 않은 거잖아요. 그런, 그런 입장이다라고. 예수님이 막 꼭 우리와 같은 마음을 갖고 있지는 않겠지만 다 이해하시겠지만 그럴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교회를 향해서 성도들을 향해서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은 내가 하나님께 은혜 받을 수 있는 길을 막는 거다. 그걸 알아야 돼요. 반대로 내가 지나가는데 누가 막 내 자녀들을 내 가족들을 막 칭찬하고 있는 소리를 들었어요. 그럼 못 들은 척하고 지나가지만 내 기분이 좋을 거고, 아, 저 사람이 어, 우리를 저렇게 좋게 봤나? 어, 나도 저 사람 달리 보이네? 이렇게 될 거 아니냐 그 말이죠. 그처럼 우리가 교회를 향해서 성도들을 향해서 늘 감사할 때, 칭찬할 때 예수님이 보실 때 그만큼 기쁘실 거다라는 것이. 그것이 예수님과 우리와 관계를 탁 트는 좋은 방법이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교회를 향해서 성도들을 향해서 마음에 안 드는 건 많겠, 많겠지요.
어, 우리 교회 오면 막 덥고 그러잖아요. 어, 겨울에는 춥고 여름에는 덥고 막 그러잖아요. 그래도 우리가 막 덥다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춥다고 막 원, 춥, 그 원망하고 불평하고 막 그런다고 막 이게 우리가 은혜 받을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우리가 그냥 믿음으로 참고, 어, 그냥 그래도 감사하고 우리가 넘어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마음을, 생각을 지켜주시고 은혜를 주실 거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감사하는 자가 되라라는 것이에요. 감사거리가 있어서 감사하는 것은 보통 사람도 할 수 있어요. 근데 감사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감사할 수 있는 것은 그건 진짜 믿음이 있어서 하는 것이고 습관이 되어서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감사하는 자가 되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 다음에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가르치고 권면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했어요. 십육 절에 보면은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하나님을 찬양하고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 속에 풍성히 거하게 하라라고 말하고 있어요. 아, 우리의 마음에 그리스도의 말씀이 풍성하게 거하게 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집어넣어야 돼요. 듣고 암송하고 막 계속해서 집어넣어야 돼요. 그렇게 할 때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이 풍성해지게 된다는 거죠. 성경 구절을 굉장히 많이 외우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 그런 사람들은 생활에서 부쩍부쩍 부쩍부쩍 그 맞는 하나님의 말씀들이 생각이 막 떠오른대요. 그렇게 살아간대요. 음. 그러니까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길이 열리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만 듣고 묵상하고 외우고 그것을 내 걸로 삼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풍성하게 거하게 된다라는 것이. 근데 일주일에 한 번씩 교회 오는데 하나님 말씀이 풍성하게 내 마음에 채워지는 것은 쉽지가 않은 거죠. 간단하게 말하면 육체적으로만 생각해도 일주일에 한 끼 먹고 살기는 어렵다라는 거죠. 일주일에 한 끼 먹고 살기는 어렵다. 우리 영혼이 일주일에 한 끼 먹고 사는 것은 어려운 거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평상시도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읽고, 아, 기도하고 큐티하고, 아, 그래서 내 영혼을 살찌우게 할 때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거하게 되고 그 하나님의 말씀이 내 발에 기, 뭐 빛이 되고 등이 되어주고, 어, 발길을 비춰줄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가득 차게 해야 돼요. 어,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돼요? 어, 하나님의 지혜로 피차 다른 사람을 서로 가르치며 권면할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가르칠 때도 세상적인 것으로 가르칠 수도 있고 내 생각과 경험으로 가르칠 수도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에 가득 차 있으면 내가 다른 사람을 가르칠 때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권면하고 가르칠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막 꼭 성경에 몇 장 몇 절 어디에 있는 거다 막 그건 하지 않더라도 성경적인 가치관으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바로 가르치고 권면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은 우리가 바로 가르칠 수가 없어요. 그죠? 음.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로 가르치려고 또 바-, 서로 권면하려고 한다면은 하나님의 말씀이 뭔지를 알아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아, 뜻이 이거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그래서 하나님의 가치관이 우리 안에 성경적인 가치관이 들어와 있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르치고 권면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전에 유명한, 어, 이렇게 중고등부 학생들을 가르치는 목사님이 있었어요. 여름 방학 때마다 막 여기 집회 저기 집회 막 굉장히 막 불려다니면서 열심히 일했던, 어, 사람이 있었어요. 근데 어느 순간 한국 교회도 사라져 버렸어요. 그래서 내가 몇몇 목사님한테 아, 그분 어디 갔어? 요즘에 왜 안 보여? 그렇게 물어봤더니 어떤 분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분 집회에 자기 교회 학교 학생들을 데려갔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분이 하는 설교가 뭐냐 그러면은, 어, 학생 때는 공부가 최우선이다. 그래 열심히 공부해야 된다. 그걸 가르친 거예요. 그걸 가르친 것은 좋은데 문제가 뭐냐 그러면 그것은 예수 안 믿는 목사 아닌 사람도 다 할 수 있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교회 안 다니는 부모도 다 그거 하는 얘기잖아요. 공부 열심히 해야 된다. 네가 앞으로 잘 살 수 있다. 그것은 예수 안 믿는 부모들도 세상 사람도 다 하는 얘기예요. 근데 그것을 목사가 그렇게 수련회까지 오는 애들한테 그렇게 한 거예요. 그, 그 얘기 들으려고 제가 우리 교회 학생들 데리고 거기 간 건 아니거든요. 딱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다음부터 안 데리고 갔어요. 안 갔어요. 그 집회에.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그분은 청소년들을 생각한다고 그렇게 열심히 공부하라고 얘기를 한 거였는데 부작용이 뭐냐 그러면은 믿음보다 공부가 중요한 게 돼버린 거죠. 진짜로 목사라고 한다 그러면은 공부 열심히 하라고 할 게 아니고 열심히 하지 말라고 하는 것도 아니에요. 공부를 왜 해야 되는지를 가르쳐줘야 되는 거죠. 그죠? 니네들이 열심히 공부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공부를 하고 이 세상에서 이렇게 예수 믿는 사람답게 도움을 주기 위해서 공부해야 된다라고 가르쳤어야만 되겠죠. 근데 그걸 안 가르치고 공부만 열심히 하라고, 공부 캠프도 아니고 부흥회 하는 청소년 캠프였는데 말이에요. 그렇게 하니까 성경적인 가치가 아닌, 아닌 세상적인 가치관으로 막 설교해버린 거거든요. 그러니까는 목사님들이 애들을 안 보낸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 집회. 그러니까 그분 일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사라져버린 거죠.
그러니까 그런 실수를 할 수 있다는 거죠. 교회에서 성도님들이 서로 우리가 권면하더라도 세상적인 생각으로 인간적인 생각으로 권면해 줄 수 있는데 그게 그 사람에게는 당장에는 위로가 되고 도움이 될 수 있어요. 그런데 영적으로 보면은 믿음에서 떨어져 나가게 만드는 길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죠? 야, 예수 안 믿어도 결혼해. 저 집에 돈 많잖아. 전도하면 되잖아. 그럴 수 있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자녀의 영혼을 이제 죽이는 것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게 성경적인 가치관은 아니다라는 거죠. 그게 사람의 마음에 와닿는 권면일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바른 권면은 아닌데 그런 실수를 종종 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에 가득 차게 해서 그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지혜 안에서 우리가 다른 사람을 권면하고 가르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렇게 할 때 그 교회가 건강한 교회가 되고 아름다운 교회가 되고 그 교회 성도들이 행복한 성도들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 근데 요즘 사람들이 가르쳐 주려고 하면 안 배우려고 하고 권면하려고 하면 뿌리쳐내고 그런 세태가 됐어요. 나 혼자 살게 알아도 내버려둬. 모르는 거 있으면 에이아이한테 물어볼 거야. 이렇게 돼버린 거죠. 그래서 사실 같이 신앙생활 하지만 믿음 안에서 서로 권면해 줄 수도 없어요. 주일을 지키지 못한 성도들에게 주일 좀 잘 지키세요. 이렇게 말해도 상처받았어요. 그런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그냥 말도 못하는 거예요. 그냥 기도만 해주고 있을 뿐인 거예요. 그죠? 교회에서 찬양도 안 부르고 예배 시간에 막 그래도 우리가 그냥 참아주고 있는 거예요. 그 권면을 못하는 시대. 근데 진짜 제대로 된 교회가 되려고 그러면은 서로 가르쳐주고 권면해 줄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어야만 된다라는 것이. 야, 저 사람 권면을 들었더니 뭐 진짜 잘 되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될 때 그 믿음이 자라고 그 교회가 살아있는 교회가 되지 않겠느냐라는 것이에요. 근데 현대인들은 유리그릇 같아가지고 조금만 하면은 상처받아 버리니까 말하기가 어려워진 상태다. 이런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이 돼서 하나님의 가치관으로 우리가 권면하고 또 가르치고 또 그 권면을 받아들이고 그걸 따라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그런 성도들이 될 때 그 교회가 건강한 교회가 되고 건강한 성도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얘기는 얘기하는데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고 했어요. 십칠 절에 보니까 또 무엇을 하든지 말이나 일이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무슨 말을 하든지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무슨 일을 하든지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라 그랬어요. 이게 쉬운 것 같은데 되게 어려운 거예요. 이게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라는 게 무슨 뜻일까라는 거죠. 예수님이라 그러면 어떻게 말씀하실까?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일하실까? 그런 것들을 생각해보고 말도 하고 행동도 하라 그러는데 그러기 전에 먼저 말 나오고 그러기 전에 먼저 행동해버릴 때가 많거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예수 이름으로 하라는 것, 이런 것일 수도 있어요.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이다. 그러니까 내 말을 통해서 사람들이 예수님을 볼 거고 나는 예수님 믿는 사람이다. 그러니까 내 행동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게 될 거다. 그러니까 내가 예수님을 대표하는 사람이다. 예수님의 대리인이다. 그러니까 내가 말도 잘하고 예를 들어서 행동도 조심해야지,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라라는 것이. 그래서 무슨 말을 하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라. 그렇게 되면 결과가 어떻게 되냐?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라. 뭐 그런 뜻으로 우리가 이해해 볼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완벽하게 살아갈 수 있으면 좋겠지만 이렇게 완벽하게 사실 설교한 저도 살아갈 수가 없어요. 그런데 기독교인들이 왜 이렇게 살아야 되는지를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께 택함을 받은 사람이고 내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해진 사람이고 내가 하나님 앞에서 사랑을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지 않고 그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착하게 살아야 되고 바르게 살아야 되는데 특별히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을 잘해야 되는데 그것이 서로 용납하는 것이고 용서하는 것이고 사랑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게 하는 것이고 감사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가르치고 권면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내가 예수님의 그 영광을 드러낼 수도 있고 가릴 수 있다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말을 하고 행동을 할 때 결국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신다. 그것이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거다. 그런 뜻으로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 아, 내가 누구인가를 알아야 돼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택함 받은 사람이다. 하나님 앞에서 거룩해진 사람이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이다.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영광을 세상 가운데 드러내야 되지. 그렇게 하려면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 그런 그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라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 말씀을 통해서 아, 이렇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인답게 사는 것이구나 라는 것을 깨달으시고 한꺼번에 확 달라질 수 있으면 좋겠지만 아, 그러는 것은 쉽지가 않고요. 아, 조금씩 한 가지라도 어, 이렇게 변화돼 보고 아, 이렇게 해야 되는데 또 못했는데 다음엔 이렇게 해야지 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조금씩 한 걸음씩 변화가 되는 그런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런 말씀 붙잡고.